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메라 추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카메라를 사야 할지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카메라 구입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몇 가지 있겠죠. 그 중에 첫 번째는 사용 용도겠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전문적으로 막 사진을 찍기보다는 생활 속에서, 그리고 여행 가서 그렇게 생활 속에서 사진을 찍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를 찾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또 성능이 너무 떨어지면 내가 그래도 조금 카메라를 이용해서 뭔가 작품을 좀 찍어보고 싶을 때, 그럴 때 또 아쉬운 점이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카메라가 많지는 않죠. 하지만 그 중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카메라가 하나 있어서 지금 들고 나와봤습니다. 지금 제 손 안에 있는 알파 7 C2입니다. 굉장히 작죠? 제가 뭐 손이 굉장히 큰 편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손에 들었을 때도 딱 손 안에 올라가는 사이즈죠. 알파 7 C2 같은 경우에는 작지만은 들어있을 기능들은 거의 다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화소 자체도 뭐 일반적으로 요즘 표준 화소라 그러죠. 3300만 화소. 모든 거를 웬만큼 다 찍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화소고요. 그리고 영상도 4K 60p까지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상이나 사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로 나온 카메라라는 점이 일상생활 속에서 늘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서 뭔가 이야기를 담기에는 아주 적합한 카메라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풀 프레임 카메라면은 많이들 생각을 그렇게들 하실 거예요. 일단 크다, 그리고 무겁다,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 좀 부담스럽다. 그게 가장 첫 번째 생각일 텐데, 일단 이 알파 7 C2 같은 경우에는 풀 프레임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죠. 그게 차별화된 특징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지금 이 번들로 들어있는 2860 렌즈 같은 경우 굉장히 작죠. 물론 돌리면 앞에 코가 조금 나오긴 하지만은 크게 뭐 지장될 정도의 수준은 아니에요. 일상생활 속에서 가지고 다니면서 늘 무언가를 찍을 수 있는 사이즈로서는 최적의 사이즈가 아닌가 싶어요. 물론 더 작은 컴팩트한 카메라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카메라들은 조작이 굉장히 번거롭죠. 그리고 한계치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알파 7 C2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기록이겠죠. 사진은 기록에서 출발했죠. 생활을 기록하고 나의 삶을 기록하고 나의 이야기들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카메라는 없어서는 안 될 도구이죠. 그 기록을 함에 있어서 가지고 다니니까 부담스럽고 무겁고 그렇다면은 사실 휴대폰을 따라가지 못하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카메라가 아닌 스마트폰으로 촬영들을 많이 하시고 기록을 하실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그런 생활의 기록은 지금 이 정도 풀 프레임의 이 사이즈라면 충분히 가방 속에 가지고 다니면서 생활을 기록하기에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알파 7 C2를 가지고 제 삶에서 어떻게 기록을 해나가고 기록을 하면서 여행사진 그리고 생활 속의 사진은 어떻게 찍는 게 좋을지, 그리고 인물사진은 어떻게 찍어야 되고 풍경사진은 어떻게 찍어야 좋을지 그런 팁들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함께 보시죠. 지금 부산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출장을 가는데 오늘은 이렇게 여행용 카메라로 요즘 제가 너무 애정하고 있는 카메라죠. 알파 7 C2를 가지고 일상도 좀 찍어보면서 이걸로 영상도 찍어보고 사진도 찍어보고 하면서 결과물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냥 생활 속에서 이렇게 작은 카메라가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인물 사진을 찍거나 풍경 사진을 찍을 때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지도 한번 저와 함께 보시도록 하시죠. 이런 식으로 지금 풍경을 찍을 때도 찍고자 하는 피사체를 정중앙에 두지 않고 황금비율에 맞춰서 그 네 군데 꼭지점 중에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맞춰서 촬영을 하시면은 조금 더 원하는 앵글을 얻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음식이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약간 입체적이고 얘는 플랫한 사이즈인데, 이렇게 플랫한 음식을 찍을 때는 좀 위에서 흔히 말하는 항공샷이라죠. 이렇게 좀 입체적인 아이들은 이렇게 위에서 찍는 것보다는 약간 이 정도 각도에서 입체감을 살려서 찍는 게 더 예쁘게 나오겠죠. 여기에 렌즈는 40mm f2.5 렌즈가 물려 있는데 밤이기 때문에 2.5 렌즈 말고 제가 여기 85mm 인물사진용 렌즈랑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찍어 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쪽 뒤에 보신 야경들을 보케를 조금 몽글몽글 예쁘게 찍기 위해서는 어떻게 찍어야 될까? 먼저 가로 그리고 세로 풍경사진 찍는 것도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스팟 측광으로 잡아주시고, 스팟 측광으로 잡아줘야지 인물 쪽에 노출이 잡히면서 같이 인물이 부각되는 사진 찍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그렇죠. 조리개는 최대한 열어줘야지 뒤쪽 배경이 좀 날아가면서 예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85mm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물이 어떻게 달라지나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1.4로 조리개를 열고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거기서 딱 몸을 옆으로 살짝만 틀고, 오케이, 팔짱 딱 끼고, 오케이, 그대로.
네. 요렇게 틀고 요렇게 요런 느낌인 거죠.
오케이. 자, 이렇게 찍었을 때 확실히 뒤쪽에 보케가 도드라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대로. 자, 지금 뒤쪽에 보면은 건물들이 있고 불빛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보케를 담기 위해서는 조리개를 좀 열고, 자, 투명을 찍을 때는 조리개를 살짝 조여주시는 게 좋아요. 인물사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시선 방향에 여백을 두는 게 조금 더 보기 편한 사진을 만들 수가 있죠. 내가 이쪽을 보고 있다. 그럼 이쪽 방향에 여백을 두고 촬영을 해주시는 거죠. 인물 역시도 가운데 딱 정중앙에 놓고 촬영하지 마시고 인물 시선 방향에 여백을 두고 촬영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3분할법에 의해서 꼭지점에 그 인물을 위치시켜 주신다면 조금 더 안정적이고 보기 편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되겠죠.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알파 7C2 같이 작은 카메라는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담을 수가 있죠. 이야기를 담을 때 그냥 무턱대고 담는 것보다는 조금은 더 아름답고 예쁘게 담을 수 있으면 더 좋은 사진을 얻을 수가 있겠죠. 풍경과 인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황금비라고 하는 3분할법에 의해서 그 안에서 구도를 잡아주고 촬영해 주시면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눈에 보기 편한 사진들을 찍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사진에 정답은 없습니다. 이게 꼭 맞다고 할 수는 없지만 보편적으로 보기에 그냥 그럴싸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풍경사진 같은 경우에는 하늘과 땅, 하늘과 바다의 비율을 하프 하프, 그러니까 반반 놓고 찍으시는 분이 많은데 그렇게 촬영하지 마시고 1대2의 비율, 그러니까 내가 많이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2를 주시고 나머지를 1을 주고 촬영해 보시면 조금 더 안정적인 사진을 찍을 수가 있죠. 거기에 더불어서 황금 비율, 그러니까 꼭지점에 내가 부각하고 싶은 피사체를 놓고 촬영해 주시면 더 안정적인 구도로 촬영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제가 알파 7C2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몇 가지 말씀드려보면은, 첫 번째는 생활 속에서 아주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라는 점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인물사진 찍을 때 AIF가 굉장히 작동을 잘 했습니다. 예측을 해서 이렇게 포커스를 정확히 잡아주기 때문에 좀 조도가 약한 상황이나 그런 상황에서도 뭐 스트레스 없이 촬영할 수가 있었어요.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바닷가에서 지인들과 함께 그냥 막 사진 막 찍었는데 뭐 사실 막 정교하게 찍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막 그냥 막 구도만 잡고 촬영을 했지만 피사체를 정확히 잘 따라다니면서 AF가 포커스를 정확히 맞춰줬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그런 포커스를 놓치지 않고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작지만은 DR, 그러니까 다이나믹 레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풍경사진 찍을 때 컨트라스트가 좀 심한 상황이라든지 그런 상황에서도 노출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이라이트 부분과 섀도우 부분들의 디테일들을 잘 살려낼 수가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어떻게 그 DR이, 그러니까 다이나믹 레인지가 잘 살아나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작지만은 강력한 성능을 가진 카메라가 알파 7C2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항상 저는 요즘 이게 한 손에 제가 이 카메라를 들고 뭐 우산을 쓰고서라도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거든요.
그 정도로 작고 가볍기 때문에 생활 속이나 여행용 카메라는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알파 7C2를 가지고 뭐 부산도 갔다 오고 뭐 이렇게 주변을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을 해봤는데, 장점 중에 하나가 그 손떨방 기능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 삼각대를 사용하지 않고서도 웬만큼 흔들리지 않고 사진을 찍을 수 있었고, 영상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냥 모든 것들을 그냥 손으로 다 들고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막 정말 심한 블러를 느끼거나 막 흔들리는 영상을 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사진은 기록예술이기 때문에 늘 휴대하기 편한 카메라가 저는 최고의 카메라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면서 나의 생활들, 나의 이야기들을 기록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생활 속의 카메라로, 그리고 여행용 카메라로 알파 7C2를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